반갑습니다. 당신과 이야기를 공유하고 싶은 기읽기라고 합니다. 우리들의 소중한 감정이 담긴 이야기를 공유하며 힐링하는 공간입니다. 당신의 삶을 항상 응원하며 이 공간에서 다 같이 기분 좋은 감정을 느낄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기읽기님의 이야기를 듣고. 익명. 기읽기님의 이야기를 듣고 많은 생각이 들었다. 충전. 나는 이 단어를 들었을 때 떠오르는 추억도 기억도 없었다. 난 무엇을 하면 충전이 될까? 이제까지 앞만 바라보며 질주했었는데 잠깐 나의 삶을 돌아보게 되었다. 내가 하고 싶었던 꿈은 이루지 못했다. 내 어릴 적 그 시절엔 다들 비슷한 꿈을 꾸었고 그게 정말 내가 꿈꿔왔던 꿈이라고 믿어왔고 그렇게 살았다. 긴장하지 않으리라 생각했던 수능날 긴장을 해버렸고 큰 실수를 하며 원하는 대학에 원서조차 넣을 수 없었다. 재수. 집안 형편을 뻔히 아는 일찍 철들어버린 나로선 재수하겠다는 용기조차 가지지 못했고 남들처럼 평범하게 가진 꿈도 이루지 못했다. 그때부터 난 보통의 사람들처럼 지낸 것 같다. 나를 죽이고 그 자리에서 쉼없이 달렸다. 그 덕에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잘하는지 알 수 없게 되었고 그냥 톱니바퀴처럼 돌아가고 있을 뿐이다. 기읽기님의 워킹홀리데이 이야기는 마냥 부럽기만 하다. 비록 기읽기님도 호주는 가지 않았지만 난 그저 그 마음만도 부러웠다. 해외에 나갈 생각조차 못 해본 나는 마음에 파동이 일었다. 그리고 충전이 된다는 의미가 궁금하다. 난 힘들어도 참고 견디며 지냈기에 충전의 느낌을 알지 못한다. 영화를 봐도 노래를 들어도 내 생활은 변함없기에 충전이란 생각을 해보지 못했다. 나도 그런 경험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지금의 현실을 다 버리고 떠나기엔 그럴 용기가 없는 나로선 영원히 그런 느낌을 받지 못하는 건 아닐까? 생각이 많아지는 밤이다.
당신의 감정들이 만들어내는 이야기를 내면에서 꺼내보세요. 그리고 다른 이들에게 공유해보세요. 다른 이들의 소중한 이야기도 만나보세요. 이와 같은 과정은 당신에게 긍정적인 기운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부담 없이 참여 부탁드리며 다른 사람들 또한 이 공간에서 힐링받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기, 읽기 였습니다.